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월요일 좋은 명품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양쪽으로 신화단 사천왕입니다. 두 번째, 복륜 복색천일입니다. 세 번째, 대상으로 빛난 홍화 불꽃입니다. 네 번째, 원판 삼반화 춘향금입니다. 다섯 번째 역시 춘향금입니다. 여섯 번째, 자화 흑비입니다. 일곱 번째, 주금소심 금여소입니다. 여덟 번째, 주금소심 동강입니다. 아홉 번째, 황화소심 금관입니다. 첫 번째, 중투화 소심 금화소입니다. 사천왕 소개해드립니다. 사천왕 자기 정말 좋습니다. 한쪽에 양쪽으로 이렇게 신화를 달았습니다. 양쪽으로 멋지게 잘 단 모습 봐주시고요. 어, 모촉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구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모촉 정말 깔끔하게 잘 배양된 데다가 이렇게 또 양쪽으로 신화를 예쁘게 잘 올렸네요. 자리를 잘 잡아서 올렸습니다. 그리고 어, 신화 쪽에도 이렇게 뿌리가, 제 뿌리가 지금 이렇게 또 나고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어, 뿌리가 다시 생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훨씬 좋은 조건으로 그렇게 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깔끔한 모촉의 양쪽 신화, 그리고 신화 쪽에 뿌리 생성되고 있는 상태인 거 확인해 드리면서 사천왕 소개해 드립니다. 종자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십오에 일 센티미터입니다. 모촉도 좋습니다. 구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모촉 뿌리 가닥수 이렇게 긴 거 세 가닥은 모촉 뿌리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 신화 쪽에는 이렇게 새롭게 뿌리가 생성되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쫙 보여드리면서 사천왕 종자목 하시기에는 A급입니다. 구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천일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입니다. 잎장이 이렇게 모촉이 좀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종자목으로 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멋진 복륜복색, 붉은색, 붉은색이 돋보이는 복륜복색 천일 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잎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이상 타고 있지만 이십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신화 멋지게 달았습니다. 신화 쪽에 뿌리 이렇게 잘 내리고 있고 전체적으로 정말 좋습니다. 어, 이쪽만 타지 않았다면 더 좋았을걸. 그래서 여러분께도 종자로 구매해 보시라고 저렴하게 소개해 드립니다. 천일 한쪽에 신화 하나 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홍화 불꽃입니다. 이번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멋진 난초 홍화 불꽃 소개해드립니다. 네 촉의 대주입니다. 거기에다가 또 자마를 하나 달았습니다. 이백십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어, 상작, 상작으로 그렇게 보시고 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팔에 일 센티미터 잎폭입니다. 작 정말 좋습니다. 화면에 어, 잡히지 않을 정도의 좋은 작입니다. 이십팔에 일 센티미터의 어, 크기입니다. 이백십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잎끝 하나 크게 다치지 않고 정말 멋지게 잘 배양된 데다가 자마 전진적으로도 이렇게 어, 달아서 올리고 있습니다. 올해 잘하면 또 꽃을 볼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불꽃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생장점도 이렇게 살아나면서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분촉도 좋겠지만 꽃 달아서 다시 전시에 한번 출품해 보십시오. 홍화불꽃 이백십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원판 멋진 삼반화, 원판 삼반화 춘향금입니다. 춘향금 한 촉에 신화 하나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칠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자, 깔끔하고 이렇게 또 신화 예쁘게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멋진 삼반 무늬에 또 어, 원판 삼반화가 멋진 춘향금 이렇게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충분히 좋은 뿌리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신화 자리 잡은 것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자목입니다. 춘향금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 번도 춘향금입니다. 어, 한 촉에 신화 하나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앞에 것보다 작이 조금 작습니다. 이십삼에 영 점 칠의 잎폭입니다. 춘향금 종자목 찾으셨다면 어, 한번 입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작이 깔끔한 데다가 신화 달았고 뿌리 상태가 워낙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삼반화, 원판 삼반화 춘향금 종자목으로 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화 흑비입니다. 자화 중에 가장 멋진 난초 흑비 다섯 촉에 신화를 하나 달았습니다. 다섯 촉에 신화 하나 백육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잎길이가 이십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자화가 아주 인기 있는 품종입니다. 흑비 대주일 때 구매하셔서 입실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십구에 영 점 구의 잎폭입니다. 분촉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대주일 때 내년에 꽃 한번 피워보시고 분촉하셔도 늦지 않으실 것, 않을 것 같습니다. 꽃 피우셔서 또 전시회 준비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또 분촉하셔서 또 어, 개체수도 늘려 가실 수 있는 충분한 조건입니다. 백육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신화 조금 밑달린 거 미리 말씀드렸고 뿌리 충분히 좋습니다. 뒤때까지 어, 생장점이 살아나면서 세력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촉수 이렇게 다섯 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상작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백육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죽음소심 금요소입니다. 어, 나로도에서 산채되어 멋지게 발견된 난초 금요소 죽음소심 소개해드립니다. 두 촉의 신화 하나입니다. 백오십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색감, 화형 어디에도 뒤지지 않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개체수가 없습니다. 개체수 없는 멋진 난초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백오십에 소개해드리면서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 두 촉 깔끔합니다. 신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조금 밑달린 부분은 있는데 새뿌리가 또 이렇게 멋지게 잘 나면서 어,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귀한 개체입니다. 그러면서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립니다. 백오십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죽음소심 동광입니다. 새촉인데 촉수가 이렇게 좋습니다. 어, 목대가 워낙 여물었기 때문에 좋네요. 새촉에 신화 하나 멋지게 올렸고 자마도 또 이렇게 달고 두 개나 달고 있습니다. 어, 촉수가 정말 좋습니다. 자기 정말 좋습니다. 제촉에 신화 하나, 자마 두 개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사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이십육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지금 작 상태로 봐서는 내년에 충분히 꽃을 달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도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좀 밑달린 부분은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밑따라 올라오긴 하지만 어, 전체적으로 작 상태를 봐서는 어, 정말 좋습니다. 상작으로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죽음소심, 대표적인 죽음소심 동강 소개해드렸습니다. 황화소심 금관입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진으로 한쪽입니다. 지금 현재는 뿌리가 이렇게 하나 큰 뿌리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새롭게 새롭게 뿌리가 두 개 생성돼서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두 달 지나면 뿌리 개수가 충분하기 때문에 배양하시기에 크게 부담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잎장이 조금 이렇게 상처난 부분들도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황화소심, 금간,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잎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종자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금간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와 소심 금화소입니다. 작 좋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 신화 하나인데 이렇게 작이 어, 좋습니다. 팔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에 어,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습니다. 금화소 무늬 이렇게 멋지게 중투식으로 잘 나왔습니다. 무늬 입장마다 잘 나온 거 확인해 주시고요. 무늬 좋은 금화소 찾으셨다면 어, 입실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깔끔하게 무늬까지 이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신화 하나 달았는데 조금 밑달린 부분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이쪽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화 두 개로 달았습니다. 팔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충분히 좋습니다. 무늬도 그리고 세력도 작 상태도 깔끔하게 좋습니다. 팔십오만 원에 금화소 소개해 드립니다. 입실 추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